진입했습니다. 곧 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800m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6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등급 말들 11마리의 승부입니다. 4번 원일강자, 8번 록밴드 두 마리가 선행을 모색해봅니다. 그중 바깥쪽 8번 록밴드 1코너를 도는 무렵 안쪽에 4번 원일강자를 넘어섭니다. 선두는 8번 록밴드, 그 뒤 4번 원일강자 2위로 8번, 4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2번 청춘불패, 7번 해상풍, 10번 초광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선두는 8번 록밴드입니다. 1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4번 원일강자 2위로 따르고 7번 해상풍과 11번 하이파이브가 바깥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2코너까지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안쪽에 8번 록밴드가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4번 원일강자, 11번 하이파이브, 10번 초강 등이 2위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그 뒤 7번, 5번, 2번, 12번 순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3번 비바에이스가 최하위권 자리에 있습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이제 3코너를 돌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8번 록밴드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1마신 정도의 우세, 바깥쪽 11번 하이파이브가 2위로 따릅니다. 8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10번 초강과 4번 원일강자, 5번 지봉승리, 7번 해상풍 순으로 따르고 있습니다. 3코너에 이어 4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8번 록밴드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하이파이브가 끈질기게 따라붙고 10번 초강까지 가세하면서 8번, 11번, 10번, 4번, 7번, 5번 순으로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8번 록밴드, 11번 하이파이브, 10번 초강까지 8번, 11번, 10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인 8번 록밴드 2위권과의 거리차 조금씩 벌려나갑니다. 8번 록밴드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10번 초강이 바깥쪽에서 따라붙습니다. 8번, 10번 두 마리의 거리차는 그러나 3마신 이상 벌어집니다. 선두는 8번 록밴드, 10번 초강이 2위로 그 뒤를 5번 지봉승리 따릅니다. 선두는 8번 록밴드입니다. 8번, 10번, 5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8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6경주 8번 록밴드 결승선을 1위로 통과했습니다.